저기 보이는군. 한 명부터 보내줄까? 두 명부터 보내줄까? 일단 가볍게 세 명부터 보내주마.
어,
<laughs> 이 녀석 몸으로 각성을 하겠어. 그리고 여기 온 퇴마사들을 모조리 다 소멸시켜버리면 되잖아. <laughs> 마지막. <laughs> 나미리 선생님. 아, 마지막으로 말하지만 난 절대로 그렇게 나쁜 행동을 했지 않았다라는 것만 알아줬으면 해. 자, 그럼 가볼까. 모조리. 아, 그러고 보니까 얘네들이 아이템들이 다 없을 텐데. 그러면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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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얘들아, 이거 가져. 이거 이것도 이것도 필요할 거야. 응. 갈게. 응. 하하하하하하. 너희들이 나의 제물이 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laughs> 저기에 옹기종기 모여 있구나. 내가 바로 보내주도록 하마. <laughs>
다들
내 너희들에게 큰 벌을 내리러 왔다.
퇴마사님들. 버, 벌이라니.
무슨 무슨 벌 무슨 벌 말하는 거지?
무슨 벌이요?
여, 여왕벌이다.
<laughs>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게 아니라 나는 오늘 너희들에게 아주 큰 실망을 하였다.
아이, 아이, 아이. 우리가 무슨 짓을 했다고 그렇게 하는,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게, 딱히 뭐 그렇게 큰 죄도 없는데 뭐. 그냥 받아들여라.
하, 한이 많은.
오늘 너희들의 실수는 내 그냥 애교로 넘기지만 각성한 상태에선 너희들이 소멸될 것이다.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 한 십 초면 다 끝날 건데 어떻게 생각하나 퇴마사들.
우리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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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저기 보이는군.
않다고. 무슨 소리야?
한 명부터 보내줄까? 두 명부터 보내줄까? 일단 가볍게 세 명부터 보내주마.
반반!
어.
<laughs>
아니!
다음은 어떤 녀석이 당하겠는가?
다, 다들 지, 지, 진, 진정, 진정하는 게 좋을 것 같네.
<laughs> 진정이 될 것 같나? 너희들의 육신은 전부 내 것이 되는 건데.
응?
자, 그럼
찾았다.
어, 저기 위에 있다!
다시 잡으러!
어, 사라졌어.
여기 있구나!
와.
어? 아, 아, 있다.
한 명이 제물이 되기 위해서 올라오는구나.
오! 얘들아, 가만히 있어!
자, 이제 두 명 남았군. 날 잡을 수 있겠는가?
야!
와가테 기옥 추라에!
덤벼라! 오!
<laughs> 겁에 질려있군, 퇴마사들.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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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무섭다고!
안 무섭나? 그렇다면 지금부터 공포의 맛을 보여주도록 하지.
야, 어딨어? 야, 뭐, 안 보이는데? 야, 야, 야. 어!
<laughs> 자, 이제 마지막 한 명 남았군. 내 하나 이야기를 해주지.
그래.
내가 지금까지 잡아온, 아니 방금까지 잡아온 퇴마사들은
응, 응.
네 눈으로 보기엔 소멸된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폭포 쪽으로 전부 다 보내놨다. 기절한 상태로. 너가 나를 봉인시킬 수 있다면 그 퇴마사들을 살릴 수 있는 것이고, 너가 여기서 내 손 안에 잡히게 된다면 너희들은 영원히 폭포 속에서 잠든 상태로 있을 것이다.
그러면 너만, 좋아. 내가 테, 퇴마사들을 구해도록 하겠다.
못 구할 텐데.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렇군. 그럼 한번 해보겠나?
좋다. 한번, 한번 해보자. 아, 음.
어, 또 사라졌잖아. 어, 계속 사라져가지고. 비겁하게 숨지 말고 정정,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난 아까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는데 네가 가고서 뭔 소리라는 거냐. 난 여기 있었다 계속.
아,
다시 그 자리로 와라.
알겠다.
그럼 간다.
어, 안 보이는데? 아야.
마지막 유언은 남길 준비가 됐는지 궁금하구나.
나의 유언은 아직 남은 가족들이 있으니까.
가꿍!
어, 어, 어! 뭐야, 머리 박치기 해가지고 머리 아프겠군.
이제 마지막 소원을 비는 게 좋을 것이다. 한 방에 갈 거니까. 우회전, 우회전, 후진, 공포에!
오! 오! 우와!
<laughs> 정말 이 퇴마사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퇴마사들이군. 그럼 영원히 잠들거라. <laughs> 이렇게 끝나면은 리벤지 매치를 해야 되잖아. 향수, 향수 퇴마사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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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다른 퇴마사 다 빠꾸, 다, 다 빠꾸 빠꾸. 상점 쪽으로 빨리 와. 상점 쪽으로 빨리. 상점 쪽으로 빨리 와. 상점 쪽으로 빨리. 마이크 다 켜고 상점 쪽으로.
얼른 얼른 모이게.
퇴마사들 벌 받을 준비는 되었나?
알겠습니다.
어, 데, 데자뷰 느껴본 적 있나?
어, 데자,
<laughs>
뭐지?
데자뷰.
뭐지 방금 꿈을 꿨나?
지금부터 너희들을 학살해주도록 하지. 난 여기 있다고.
어,
몇몇 퇴마사들이 아, 아. 자, 그럼 전투에 싸워볼까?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군. 이런! 퇴마사들이 너무 많아. 으악, 으악. 아, 안, 안, 안
어?
어,
돼.
어? 어?
우리가 승리했다.
와!
승리했다.
마을의 평화가 찾아온 건가?
이렇게 강한 퇴마사 드릴 줄이야. 지금부터 왜 마무리되었는지 이야기를 읽어드리도록 하죠.
난 거짓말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짓말쟁이야. 마을 사람들 모두 내가 거짓말쟁이라는 걸 알고 있을 정도지. 내가 왜 거짓말을 좋아하게 되는지 이야기를 해줄게. 들어줄래? 우리 아버지는 바다를 제패하시는 해적이야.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라온 나는 아버지처럼 바다를 제패하는 해적이 되는 게 꿈이었어. 해적이라는 꿈을 갖고 동네 꼬마들의 대장이 되어 해적단까지 결성할 정도로 아버지를 동경했었고, 그만큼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적단에서나 동네 친구들에게 많이 했었어. 그렇게 시간이 지났고 우리 마을의 부잣집 아가씨가 산다는 걸 알게 되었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서 만나보러 갔었어. 그녀는 고맙게도 내 요청에 응답을 해주었고 처음 만난 그날 그녀가 아프다는 걸 알게 되었어. 아프다는 말에 너무 안타까워서 아프다는 걸 잊게 해주고 싶어서 여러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지. 처음에는 우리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해적단 결성까지 많은 이야기를 해주었지. 그녀는 이야기 하나하나에 즐거워했었고 나는 내 이야기에 행복해하는 그녀를 보면서 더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되었어. 하루 하루 시간이 지날 때마다 이야기를 해주다 보니 더 이상 그녀에게 해줄 이야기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 더 이상 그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다는 사실에 절망감을 느끼고 말았어. 나는 어떻게 하면 그녀를 행복하게 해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거짓말을 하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 거짓말에도 그녀는 의심 한 번도 하지 않고 거짓말인 이야기를 그대로 믿으면서 환하게 웃어주는 거야. 속으로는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나 자신의, 나 자신을 한심하게 느꼈지만 다 그녀를 위해서라고 생각을 했지. 그래도 양심의 가책을 느껴 거짓말을 하면서도 다른 방법을 찾아다니고 있었어. 그러던 도중 그녀의 집사가 집안의 재산을 노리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지. 처음에는 믿을 수가 없었어. 그녀의 집사는 그녀를 무척이나 아끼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 말이야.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집사를 미, 미행을 하기로 했는데 집사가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에게 말을 거는 거야.
준비 다 됐는가? 준비는 다 됐습니다. 그래, 내일 시행하면 되겠군. 아가씨를 살해하고 집안의 재산은 우리가 다 가져간다. <laughs> 집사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나의 머릿속은 하얘지고 말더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일단 그녀의 곁에 무작정 달려갔어. 그녀에게 이 사실을 알려줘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말이야. 하지만 그녀의 대답은 믿을 수 없다는 대답뿐이었어. 도망쳐야 돼! <clears throat> 왜 그래요? 집사가 너의 목숨을 노리고 있어. 같이 도망가자! 그럴 리가요. 이제는 그런 거짓말까지 하는 건가요? 실망이에요. 저는 당신의 거짓말을 전부 좋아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됐어요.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말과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고 나는 절망에 빠지고 말았지. 절망에 빠져있는 순간 그렇게 계획되고 있던 그녀의 목숨이 노려지는 날이 다가오고 말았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마음에 일단 그녀의 집으로 찾아가기로 했어. 그녀의 집에는 집사가 말했던 것처럼 집 근처에 검은 양복을 입은 사람들이 깔려 있었고 그 중심에는 집사가 서 있었던 거야. 그것을 보자마자 나는 그녀의 집으로 몰래 들어가 어제 말했던 것처럼 목숨이 위험하다고 말을 했지. 하지만 돌아오는 말은 똑같은 말이었어. 또 그 소리를 하러 온 거예요? 아침부터 뭐 하는 짓이에요? 쓸데없는 말 할 거면 가주세요. 미안해. 어쩔 수 없잖아. 진짜로 그 얘기 들었단 말이야. 난, 난 널 지키고 싶어. 좋아한단 말이야. 결국 도망칠 수가 없었고 집사와 검은 양복을 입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었어. 나는 그녀를 지켜야 한다는 마음에 그녀를 등지고 서 있었고 집사는 나에게 칼을 내밀면서 말을 하는 거야. 뭐야, 너는 어디서 들어온 것이냐? 지금 네가 아가씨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구나? <laughs> 아가씨에겐 손끝 하나도 못 건드려! 너부터 보내줘야겠구나. 내가 너를 모를 줄 알았나? 아가씨 곁에서 알짱거리다니 너도 가줘야겠구나. <laughs> 그렇게 나는 세상을 떠나버리고 말았어. 떠나버린과 동시에 그녀도, 내가 사랑하는 그녀도 세상과 이별을 하고야 말았지.
용서할 수 없어. 그녀를 지켜주지 못한 나 자신도 용서할 수 없고, 그녀를 슬프게 아프게 한 그 자식도 용서할 수 없어. 복수할 거야. 그 자식을 없애버리고 말 거야. <laughs> 이렇게 해서 빙의 컨텐츠 엑소시스트 선의의 거짓말이었습니다. 옆에서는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테마사 이걸 잠시 입어주게. 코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다음번에 더욱더 재미난 컨, 재미난 컨텐츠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